자, 가겠습니다. 둘, 셋. 어? 그냥 가기. <laughs> 어, 이거 왜 이러지? 어, 죄송해요. 제 키가 지금 이상해가지고. 네, 됐습니다. 저 안쪽 들어오세요. 일 조 안으로. 벌써 들어갔어? 예, 들어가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이제 갑자기 키가 이상해져가지고. 자, 차단 잘 볼게요. 정분 저 삼 초. 감사합니다. 나오셨어요. 이 조 안으로, 이 조 안으로, 이 조 안으로 들어오세요. 사슬 차단 좋고요. 자, 들어가셨습니다. 정분 제가 할게요. 저, 저, 왜 안 돼? 저 미스. 자, 사십삼. 자, 나오셨습니다. 자리 잡으시고 삼 조 안쪽으로. 자, 삼십 퍼센트. 제가 빨리 말씀 못 드렸네요. 자, 겹쳐 쓰세요. 자, 최대한 살아봐요. 최대한 십팔 퍼센트. 십사. 힐러 살아야 돼, 힐러. 자, 지금은 뭐 체인 없죠? 지금 체인 안 걸린 것 같은데 지금은. 자, 바닥 깔립니다. 빠지겠습니다. 뒤로. 삼 퍼센트, 이 퍼센트, 일 퍼센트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잘했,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이거 오늘은 해제, 해제 많이 좋았어요. 진짜로. 오늘 뭐가 이상하게 자꾸 그게 저거 되네요. 체인, 체인이 좀 꼬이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저는 나중에, 저는 나중에. 일단 우리 저 러원님하고, 에이, 감사합니다. 너무 빨리 살려주면 좋진 않아. 자, 요거 빨리 진행할게요. 자, 요거랑 요거. 자, 요렇게 나왔습니다.